거기에 보면 이런 56편에 대한 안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요낫 엘렘 로호김에 맞춘 노래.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 블레셋 사람들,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에게 잡혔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가 처한 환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발견하는 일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뜻과 의미를 지금 나의 삶의 현장에서 이루기를 원하시는지를 깨달아 알게 되면 그 삶을 통해서 감사를 할 수 있고 찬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실수를 하고 잘못하더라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수와 잘못들을 통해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니까요. 그래서 지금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혔어요. 가드는 어떤 곳이냐 그러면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 족속 있는데 그 족속 중에서 아주 이렇게 뭐냐면 성이 큰 성이에요. 우리나라의 광역시가 몇 개죠? 예? 서울은 특별시고요. 인천광역시, 대전광역시, 울산광역시, 예? 부산광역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또 저기 뭐야, 제주도는 특별자치시 뭐 이래 돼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광주광역시일 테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울산, 대구, 뭐 대전, 광주, 그 다음에 인천, 예? 춘천광역시 아니에요. 춘천시지. 시예요.
그렇게 큰 도시를 우리가 꼽는 그 광역시와 같은 그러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 가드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 있어요? 골리앗이 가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빼앗아 가서 가드에다 놓고요. 그랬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다윗이 어떻게 해서 잡혔는지 우리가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게 뭐냐면 그곳에서 생활을 하면서 다윗이 무엇을 배우고 느끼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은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느냐. 여기 보면 종일, 종일 그러면서 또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또 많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것은 <clears throat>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하는 그들의 마음이고 그들의 자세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람을 사람들이 대할 때 어떻게 대하느냐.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나를 삼키려고 종을 치며 어떻게 해요? 압제하는 거예요. 종일. 그러니까 얼마나 괴롭히는지를 알 수 있고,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삼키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나를 어떻게 한다고요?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다. 그러니까 내가 가드 사람에게 잡혀서 그곳에 가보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세상에 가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통 이렇게 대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하네요. 3절에 보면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어떻게 해요? 의지한다. 그러니까 사람으로부터 이렇게 뭐 하루 종일 공격을 받고 도저히 쉴 시간도 잠시도 주지 않는 이러한 때에 나가는 뭐를 하느냐? 그 두려움 속에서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clears throat> 고양이가 얼마나 빨라요. 그렇죠? 다른 짐승들도 얼마나 순간적으로 빠른지 몰라요. 그런데 고양이든 뭐든요, 진짜 놀라잖아요. 그럼 못 움직여요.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어려워져요. 그런데 그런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되냐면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님을 의지한다. 그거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하나님이 도우신다라고 하는 약속이 지금 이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그대로 실현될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찾게 되어 있어요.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 금방 내 엄마한테 꾸중나고 막 큰 소리치고 나가다가 무슨 문제가 딱 생기면 엄마 하고 찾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를 찾느냐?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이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그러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내가 지금 만난 문제에 직접 개입하셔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해요? 분명히 믿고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그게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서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왜냐하면 위에 보면 많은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고요. 종일토록 나를 압제하고 나를 삼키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런 계획을 세우고 실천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많은 사람이 힘을 모아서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막으시면 어떻게 해요? 예, 나를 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이 다윗에게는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뭐 한다고요? 사악한 거예요. 내 말을 항상 곡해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내가 지금 가드에 가서 잡혀서 이런 일을 경험했다. 그렇게 경험할 때 다윗이 어떤 잘못을 했던지, 그래서 그곳에 잡혀서 그렇게 됐다라고 할 때 다윗은 내가 비록 잘못해서 가드 사람에게 잡혔다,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도 나는 누구를 찾느냐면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찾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찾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나를 내가 하는 말들을 꼬투리 잡고 문제시하는데, 그러나 그리고 그들의 생각은 항상 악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6절에 보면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이게 엿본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네가 하나님의 사람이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래, 그러면 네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상황에서 살아가는지를 보겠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즉 뭐냐면 삼손이 잡히잖아요. 그렇죠? 잡혀서 그들이 잡고 삼손을 잡아서 물매를 막 이렇게 돌리도록 이렇게 막 하면서 그들의 신을 막 찬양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건 뭐냐면, 삼손 너 네가 믿는 그 하나님, 네가 믿는 그 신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보겠다, 그런 의미를 함께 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잡았어요. 그리고 그를 괴롭혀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지켜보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지 보겠다. 그리고 너는 이런 상황에서 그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는지 보겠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지켜봅니다. 안 보는 것 같아도 봅니다. 그래서 그 지켜보면서, 야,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지금 네가 겪고 있는 이 일 속에 어떻게 일하시는지 내가 보겠다. 이렇게 이제 하면서 지켜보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윗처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자취를 봐요. 7절에 보면 그들이 악을 행하고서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백성을 낮추소서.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그곳에 나타나기를. 왜냐하면 다윗이 비웃음거리가 된다는 얘기는 곧 하나님을 비웃는다는 것과 같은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향하여 비웃는 그들이 그런 악을 행하고서야 어떻게 안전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분노하여서 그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낮추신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믿음이 누구에게 있었느냐 하면 다윗에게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해요. 그 절박하고 이렇게 내가 궁지에 몰렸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고백하고, 그리고 아울러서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알아서 내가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누구를 의지해야만 되겠다는 그런 믿음을 더 굳건히 가질 수 있는 기회예요. 하나님을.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8절에 보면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유리함이란 걸 뭐예요? 떠돌아다니는 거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내가 얼마나 이렇게 정처 없이 다니고 있고 내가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는 것들을 주님이 다 아시고, 그리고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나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신지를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이리 떠돌고 저리 떠도는 것을 아시고 그 날들을 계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흘린 눈물을 주님께서 어떻게 해요? 잊지 않고 담아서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것이 주의 책에 어떻게 해요? 기록되어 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셨다는 것은 잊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지금 지켜보시고 돌보시고 계시고 나를 그렇게 소중하게 지금 여기고 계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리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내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아르게 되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어떻게 해요? 물러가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에 대한 이런 확신이 있어요. 내가 기도하면 원수들이 어떻게 해요? 물러간다. 그리고 이것으로 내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알게 된다. 누구야? 모르드개가 하만에 의하여서 자기뿐만 아니라 민족이 다 죽을 위험에 처해 있잖아요. 그래서요. 모르드개하고 그렇게 막 이제 하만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이제 그 어떤 그 서로가 막 이렇게 싸우는 그런 일이 있기 전에는 왕이 누구 편이었어요? 하만이요. 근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고 거기를 그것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기도하죠. 그래서 그 에스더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게 하고 무엇을 부탁하냐면 기도를 부탁하잖아요. 그렇게 기도를 부탁했을 때 왕이 하만 편이 아니라 누구 편으로 기울어져요? 모르드개와 에스더 하나님의 백성 편으로 기울어요. 그러면 하만이 그들을 공격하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숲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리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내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안다. 나중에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다 진멸할 것 같았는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그 백성의 보호하심을 깨달아 알고 나서 누구 편으로 다 와요? 하나님 백성 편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찬송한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송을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반드시 어떻게 해요? 일하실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찬송하고 감사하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한다고요? 어찌하리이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난 후에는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러죠. 그렇죠? 어디에다 집어넣는데? 풀무불에 집어넣는데. 그래서 그들이 신앙 고백하니까 풀무불이 어떻게 해요? 7배나 더 뜨겁게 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들을 풀무불에 던지는 군인들이 어떻게 해요? 타서 죽는 일이 생겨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들을 보호하셨죠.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두려움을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다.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풍성하게 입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입은 것들에 대해서 내가 서원하여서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겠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실 일이 얼마나 분명한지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나를 지키시고 나로 이렇게 서게 하신 분이 누구신 거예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위해서 일하셨어요. 그러면 이 시편 56편을 통해서 우리는 이렇게 그 반을 탁 나누어서 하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고백하고요. 하나 딱 나누어서 한쪽 건 사람들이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사람인 사람을 괴롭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사람이 나한테 하려고 했던 하려고 하는 그 모든 일들에 있어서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요. 이런 그 삶이 믿음의 삶이에요. 믿음의 삶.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일하실 것을 확신하고 그래서 원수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에 있어서 자유함을 얻어 그것에 대한 두려움, 그들에 대한 모든 것들에서 완전히 해방되어서 하나님에게 속하여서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으로서의 반응이 나를 지배하는 것, 이것이 그건 뭐냐면 믿음인 거예요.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신실하지만 세상은 모든 악을 동원해서 나를 어떻게 해요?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경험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다윗이 무엇을 이제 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세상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누구를 의지하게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 이런 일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 열매 맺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찬양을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360장입니다. 행군 나팔 소리에.